마리가
자, 아니야, 여기 집중하게.
집에 있어.
거기 참 집중하게 하지. 자, 옳지, 옳지, 옳지. 뜬다, 뜬다.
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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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
어, 자 이제 저봐.
와라, 와라, 와라.
뜯어봐, 뜯어봐, 뜯어봐.
준비, 준비.
아니야.
어, 엄마, 엄마 앉아 있어야 될 것 같아. 애기 안 나. 어, 긴다. 어, 나.
뭐야? 야, 이런 건 먹을 걸로, 먹을 걸로 고소해야 된다는 이야기네.
어, 코로나, 코로나.
그러면 이거네, 이거네.
육개장, 육개장 피피엘.
아따, 이거 너 이거 요건 아니래, 요거래. 나 좀 먹어야 되겠대.
먹을 거, 난 먹을 거.
나 좀 먹어야 되겠대.
<gasps>
나 좀, 나 좀 먹고 싶대. 나 좀 먹고 싶대. 나 좀 먹고 싶대.
야.
두두다다, 두두다다.
두두다다, 두두다다, 두두다다.
두두다다, 두두다다. 더블 점프, 점프.
한 마리의 지렁이처럼.
드르릉, 드르릉, 드르릉. 너무 재밌다. 너무 재밌네. 두두다다, 두두다다.
두두다다, 두두다다.
고민한다. 잡으러 아니야, 아니야, 안 한대.
다솜아, 다솜아.
얘도 노래가 안 나오니까 그런가 봐. 저, 저, 너 가방에다.